네.
공항공사 직원들을 통해서 엄청나게 호화로운 외유성 접대를 받았다.
오.
그 제보가 나와서 이제 우리 방송에 송출이 됐는데 어느 언론에서 받아, <laughs> 받아가는 언론이 없어가지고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네. 아, 정말.
근데 그 내용을 이제 저는 이제 들었으니까 말씀드리자면.
아.
저는 캐나다에 사는 이라고 합니다. 총영사관에 근무했습니다. 자유한국당 김성태 의원이 세 번 방문을 하였는데 요즘 피감기관 출장비 및 미투와 관련해서 제보할 것이 있어 메일 드립니다. 지역구가 강서구인 김성태 의원은 김포공항 근교 고도 제한 완화를 목적으로 국제민간항공기구에 지속적으로 고도 제한 권고 규정을 변경하는 로비 활동을 벌여왔습니다. 제 기억으로 이천십오 년 이월이 첫 방문이었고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부터 십오일가량까지 제가 근무하는 동안에는 이천십육 년 시월 이, 삼일을 마지막으로 몬트리올 국제민간항공기구를 방문했습니다. 세 번 모두 국토부 관계자 및 공항공사 직원 등이 대동하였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이천십오 년 이월은 별로 기억도 나지 않고 크게 이슈가 될 만한 일도 없었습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이 출장이 김성태 의원이 피감기관 출장비 받아서 온 거라고 하던데 제가 가진 자료상으로는 십이월이 보좌관 비용을 한국공항공사가 부담한 출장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출장에서 황당하고 재밌는 일이 좀 있었습니다. 당시 보좌관은 이십 대 후반 또는 삼십 대 초반의 세련된 청년이었지요. 당시 총영사관 차량으로 간단하게 몬트리올 시내 관광을 시켜줬고 김 의원이 캐나다 구스에 관심을 보여서 몬트리올 시내의 옷가게에 데려간 적이 있습니다. 십삼 일 밤인지 도착할 때 뉴욕에서 몬트리올로 오는 비행기가 주기장에서 한 시간 가까이 대기하는 등 연착이 있었고 이 과정에서 실무 직원의 짐 하나가 망실되었습니다. 그 안에는 중요한 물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김성태 의원이 좋아하는 멸치와 고추장, 소주, 그리고 컵라면이었습니다. 비행기가 연착되어 약 밤 아홉 시부터 열 시쯤 심야에 도착한 김 의원이 일행들에게 내일 아침은 라면을 먹고 싶다 라고 했는데 라면 짐이 안 와서 보좌관 이하 수행단이 난리법석이었습니다. 관계자가 반드시 한국 컵라면을 사야 한다고 해서 이십사 시간 운영하는 가게가 별로 없는 이곳에서 여기저기 수소문해서 새벽에 한국 컵라면을 사고 나니 한 두 시쯤 됐지요. 당시 나무 젓가락도 필요하다고 해서 세 시쯤 전달해준 기억이 있습니다. 뭐할러 이렇게까지 호들갑인가 궁금했는데 당시 김 의원이 예결위, 계수조정, 소위, 여당 간사라는 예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는 관계자들의 이야기를 들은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 초의 방문은 국제민간항공기구 총회에 참석한 것인데 이때는 일체 한국공항공사가 김 의원의 일정을 책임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의 경우 어디 예산을 써서 온 것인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김 의원을 필두로 한국공항공사 부사장이 대동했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공항공사가 김 의원을 위해 검정색 롱 리무진과 현지 기사를 빌리고 또 서너 시간 거리에 퀘벡 관광 일정을 마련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당시 김 의원은 리무진에 대해서 불평을 했는데 요인즉슨 리무진이 너무 낡았다. 시트 가죽이 찢어졌더라. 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총영사관에서 당시 고급 다인승 밴, 스타크래프트 같은 그런 거를 대여 중이었는데 그때 김 의원이 차에 올라타서 한 말이지요. 대충 부사장, 차는 이런 거를 빌려야지 그게 뭐야 가죽도 다 찢어지고 이렇게 발언한 것으로 기억합니다. 당시 이십 대 중후반의 공항공사 여직원이 김 의원단에 있었는데 성희롱성 발언이 있었습니다. 상황은 몬트리올 샤또 샴플랭 호텔 앞에서 김 의원과 관계자들이 모여 있었는데 일정을 잡은 퀘벡시 관광을 가냐마냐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당시 윤 부사장은 퀘벡 관광을 가자고 설득 중이었고 김 의원은 그러기엔 내가 피곤한데 라는 취지로 이야기를 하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이때 김 의원이 공항공사 여직원을 빤히 바라보면서 라는 말이 너무 임팩트 있게 들려서 정확히 기억합니다. 일순간 관계자 모두 짐짓 놀란 표정을 짓다가 다들 김 의원 따라 멋쩍은 웃음을 짓고 웃어 넘기는 듯 했고 해당 여직원은 상당히 당황한 표정을 지었다가 그냥 분위기에 맞춰 씁쓸한 미소를 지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당시 그 여성분은 tan 브라운색 얇은 코트를 입고 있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자료를 찾아보니 그때 김성태 의원 수행 사람들은 한국공항공사 윤왕로 부사장으로 기억하고 성희롱성 발언을 들은 사람이군요. 김성태 의원, 윤왕로 부사장 씨 모두 몬트리올 공항에 이천십육 년 구월 삼십일 금요일 에이씨 사일공 편으로 입국했었고 공항 도착이 두 시경이었으니 해당 발언은 현지 시간으로 세 시 반에서 네 시 사이 있었습니다.
내로남불.
몇 가지 지금 이상한 점이 보이는 게 보통 국회의원들이 해외 출장이나 지방 출장도 마찬가지예요.
음.
가는 건 내가 필요해서가 아니라 그 기관이 필요하기 때문에 와달라고 하는 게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국회의원의 현장 방문을 통한 전문성 향상과 피감기관이 가지고 있는 어떤 자기 증명 능력 있죠. 내가 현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잘하고 있기 때문에 문서로 표현되는 건 부족하다. 그래서 국회의원 당신이 직접 현장에 와서 보면 우리가 얼마나 잘하고 있는지 알 수 있다. 그러니 꼭 와야 한다. 라는 논리로 국회의원들 출장 코스를 짜거든요. 그래서 자기 현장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그 현장에서 브리핑을 열심히 하고 그래서 나 이렇게 잘하고 있으니 나중에 국정감사 기간에 나 칭찬해줘 라는 취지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 김성태 의원의 케이스는 지역구 민원 문제 때문에 자기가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거기에 피감기관을 동원시킨 거예요. 권력은 하나죠. 기획조정위원회, 기재위에 계수조정위원회는 그러니까 국회 전체 상임위 중에 알맹이 중에서도 정말 마지막 한 톨 알맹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위원회예요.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예산 전체를 최종적으로 결정하는 곳이기 때문에 계수조정 소위에 있는 분들의 권한은 굉장히 막강해요. 그래서 자기 상임위 소관 피감기관이 아니더라도 대한민국 모든 공기업이 눈치를 보는 곳이란 말이에요. 거기는. 이런 경우가 만약에 지금 제보를 주신 분의 이야기가 사실이면 김성태 의원은 완전히 다른 차원에서 갑질을 한 거예요. 내 지역구의 민원 해결을 위해서 공기업을 동원한 거죠. 이게 다 지금 공항공사 그 예산으로 갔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차원이 다른 거예요. 피감기관이 내가 필요하니까는 그 김성태 의원님이 지금 거기에 관련된 업무를 하고 계시니 여기 이 총회에 가서 꼭 해결을 해 주십시오.
그러네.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역구 민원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김포공항 근처 강서구에 비행기 이착륙 문제로 고도 제한이 되어 있는 부분을 풀기 위해서, 고도 제한을 완화시키기 위해서 국제민간항공기구에 로비를 하러 갔다는 거거든요.
예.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 제보자의 제보 내용을 보면 이건 거의 뭐 확실한 내용 같아요. 이게 거짓말 같지는 않고요. 에어 캐나다를 타고 뉴욕에서 캐나다 몬트리올로 들어간 걸로 지금 보이고요. 에이씨 사일공기가 에어 캐나다거든요. 미국과 캐나다를 왔다 갔다 하네요. 아, 정말 이렇게 야수님이 얘기한 것처럼 공기업을 동원해서 본인의 해외 출장 비용을 부담하게 한 것도 문제지만 현지에 가서 이, 정말 갑질다운 갑질을 제대로 했네요.
그 민주당이 발표했던 김성태 의원에 대한 브리핑에서 이천십오 년에 공항공사를 통해 두 번 출장 갔던 거는 확인이 되네요, 바로.
음.
그리고 이분이 말씀하신 거는 이천십육 년에 있었던 일이고요.
그러니까 아니 롱리무진을 빌려서 줬는데 그 정도면 거의 칙사대우인데 시트가 좀 뭐 낡았었나 보죠? 새 차가 아니면 낡을 수도 있지.
감히 나한테 이런 <laughs> 시트를 찢어진 걸 리무진을 가져와? 이런 거죠.
그리고 재밌는 에피소드 하나가 그 컵라면 이야기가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출장을 가다 보면 그런 이제 짐 분실하는 사건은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 나 지금 진짜 열받아.
이게 팀들이 많으니까. 그러면 이제 민주당하고 이제 분위기 차이가 나는 게 이런 거죠. 만약에 민주당 의원실에서 이런 이제 뭐 라면, 고추장 이런 게 사라지는 사건이 생겼으면 에이씨 하고 끝나요. 그걸 <laughs> 의원한테 따로 보고할 일도 아니에요. 그래서 그러니까 의원이 컵라면 그 우리 짐 챙길 때 컵라면 챙겼잖아.
에이씨.
하나 줘 그러면 아 그거 잊어먹었어요. 아이 뭐, 뭐 먹지 그럼? 이게 기본적인 분위기예요. 민주당은. <laughs> 근데 그 김성태 의원이 컵라면 먹고 싶다고 한마디 했다고 밤새 이렇게 찾아서 이렇게 헤매는 건 사실 우리 쪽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그림이거든요.
어찌됐든 다 빼고, 아니 외국에 나가가지고 국회의원이라는 양반이 나가면서 그래 그렇게 컵라면과 소주와 고추장과 멸치가 그리웠을까? 아니 그거를 그 공기업 직원들을 그 들들 볶을 정도의 그 위세를 과시했다는 이런 갑질이 도대체 그 사람들이 야간 근무 비용은 어떻게 청구됐을까 그럼?
중요하죠. 중요하지. 예.
이거 이십사 시간 편의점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몬트리올 같은 경우에는.
예, 예.
그래서 교민들 집 수소문에서 했을 거란 말이야.
아마도 아마도 그랬을 것 같아요.
이런 게 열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짓이냐고.
예.
갑질이네. 어, 그리고 어,
갑질 중에 상갑질이고요. 근데 이 서, 성희롱성 발언도 좀 정말 심각한 문제네요.
너무 짜증나.
이분이 심지어 노조 출신 국회의원이잖아요.
한국노총
한국노총에.
바로 그 자리에서 싸대기 올라갔어야 되는데 이게 의뢰 입장에서 싸대기 올릴 수도 없고 참 아이고
못하죠.
아니, 그 분위기가 그랬을 것 같아요. 거들먹거리며 앉아있다가 이렇게 서 있는 여직원 보면서 이렇게 했다면 아유 씨.
음,
어쨌든 간에 아, 참 내로남불.
확 그냥.
내가 하면 노매스, 남이 하면 불륜.
당연하죠.
정말 이 인간들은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건 좋은 제보 감사드리고요. 어, 이런 분들이 우리 교포로 우리 방송 듣고 계신다는 점 더욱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 김기식 원장이 낙마하고 나서 기세등등해진 모습으로 뭔가 날뛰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네.
근데 이런 문구를 얘기했다고 해요. 셀프 디스 문구라고 하죠. 우리도 그래서 망했다라면서
아, 맞아.
네.
어디다 갖다 대고 지금 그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김성태가 직접 이 문구를 작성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가 진짜 웃긴 부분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래서 우리도 망했기 때문에 너네도 그러면 안 된다라고 나오고 있는데 정말
벌써 뭐 실패한 정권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지, 지지율 칠십 퍼센트 넘는 정권한테
그럼 믿고 싶겠지.
예.
<laughs> 그런 얘기가 어떻게 가능한지 모르겠어요.
그, 그리고 자꾸 그 또 이제 김기식 금감원장 일도 있지만 지금 이제 김경수 의원이 이제 경남도지사 출마를 공식 선언하고 나서 뭐 이제 드루킹 관련해 가지고도 자꾸 그런 식으로 마타도 하고 있잖아요. 뭐 댓글 조작 사건이라는 둥. 근데 실제적으로 뜯어 보면은 저는 이걸 댓글 조작 사건이라고 연관시키는 것 자체가 웃기더라고요. 유알엘 갖다가 복불한 게 어떻게 이게 댓글 조작입니까?
어쨌든 이거를 가지고 국가기관을 동원한 그 권력형 댓글 조작 사건을 가져와서 얘기하는 거는 완전 큰 문제라는 거죠. 그 국정원 사건이랑은 비교할 바가 안 되는 그냥 온라인에서 좀 날뛰는 분 한 명이 이렇게 한 사건이잖아요.
네. 드루킹 얘기 잠깐 하고 넘어갈 건데, 드루킹이 그 회원들한테 해, 뭐 이렇게 외우라고 한 그런 주문 같은 거?
주문?
음, 옴마니 반메훔.
음. 그게 뭐예요? 그건 못 들어봤네.
그 불교 용어 있잖아요. 옴마니 반메훔. 많은 분들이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태조 왕건에서 궁예가 <laughs> 맨날 했던 게 옴마니 반메훔, 김영철 씨
네, 그렇죠.
아, 그래요?
나와가지고, 예, 그 용어가 있어요. 옴마니 반메훔 뭐 이거를 강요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무슨 짓이죠, 그게?
근데 그러니까 이 드루킹이라는 사람은 그냥 또라이예요.
저는 그렇게 봤어요. 그 드루킹 있잖아요.
네.
저는 아이돌 팬들을 되게 떠올렸거든요. 그러니까 지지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막 문자 보내듯이 그런 거 댓글을 달고, 근데 아이돌 팬들이랑 차이점이 뭐냐면 아이돌 팬들은 그거에 대한 대가를 바라지 않죠.
아, 어,
네.
그냥 그들이 잘 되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렇지.
맞아요.
순수한 마음?
드루킹은 순수한 마음이 아니었던 거야. 그걸로 비즈니스를 해야겠다.
맞아, 맞아.
그치.
네.
저도 딱 그 생각이 들었네요.
그쵸.
맞아요.
예.
나쁜 놈입니다.
아, 네.
음.
드루이드 킹의 약자거든요.
아.
종족도 있고요. 그 드루이드라는 게 여러 가지 창작물에 많이 나와요.
네.
그래서 막 동물이나 정령 같은 걸 다루는 술사로 많이 나오거든요.
어,
원래는 영국에 굉장히 오래된 옛날에 아주 고대 시대 때 있었던 부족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나름 지식인이었어요.
아, 그때는
근데
음.
현자 뭐 이런 거.
네, 그렇죠.
예.
그런데 뭐 그거랑은 상관없이 사실 요즘 드루이드라고 하면은 게임에나 나오는 그런 직업이거든요.
마술사 뭐 이런 거, 그런 거.
네.
예. 그래서 혹세무민이죠, 이거는. 혹세무민한 거고.
음.
실제적으로 김경수 의원이 천명한 게, 아, 검찰 수사해라, 특검해라.
네.
자신 있다. 그리고 나는 그 의혹에 대해서 떳떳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경찰도 자꾸 이런 식으로 흘리기, 언론도 그거 받아가지고 국민 여론 조작하기 이런 거 하지 말고 제대로 특검하자고요. 그럼. 그럼 되잖아.
음.
네.
근데 자꾸 이런 식으로 찔끔찔끔찔끔. 이거 노무현 대통령 돌아가시기 전에 검찰 수사했을 때랑 비슷한 수법 아닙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대다수의 이제 시민분들이 그것 때문에 분노하는 거예요. 뭐 앞으로 이제 경찰 조사가 어떻게 나오는지 보면 되는데, 김경수 의원은 그만큼 자기가 떳떳하기 때문에 경남도지사 출마를 공식적으로 선언을 한 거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이름이란 건 그 정체성을 밝히는 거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정체성이라는 게 그 드루이드라고 하니까 왠지 그거랑 자꾸 겹쳐지더라고요. 그 최순실과 그 스피릿 막 그런
아, 그렇죠, 그렇죠.
아, 정신적으로 뭔가를,
느낌 있잖아요. 예, 예. 약간 그런 것들 있잖아요.
어, 뭔가,
<laughs>
아, 수, 아, 주문도 외우게 하고.
아,
그리고 오히려 이렇게 약간 짐승을 다루는 술사이기 때문에 국민들을 이제 짐승으로 여기시는 그분들하고 좀 정신적으로 맞닿아 있는 것 같다는 느낌도 들었고,
음,
그런 사람들이 이제 예전에 과거에 이제 라스푸틴 이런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라스푸틴?
예.
그, 누구죠?
<laughs>
다 그런 사람들이잖아.
지금 민주당 같은 경우에는 모바일로 국민의 그 민의를 반영하는 모바일 정당인데 거기다 대고 그런 spiritual한 걸 갑자기 대면서 저기서 했다느니 뭐 억측을 하는 게 좀 그래요.
예. 예. 자꾸 이런 식으로 결과 나오기 전에 자꾸